이천이십이 년 새롭게 임직을 받으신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의 임직 감사 예배가 십이월 삼일 토요일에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세 분의 장로님과 일곱 분의 안수집사님, 그리고 서른 분의 권사님들께서 새롭게 임직되었습니다. 새롭게 임직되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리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귀한 섬김과 헌신을 기대합니다. 교회 김장이 십이월 십일 토요일에 진행되었습니다. 천오백 포기에 가까운 김장을 준비해야 하는 이날에 많은 성도님들이 참석하셔서 교회 김장에 봉사해 주셨습니다. 참여해 주신 성도님들의 봉사 덕분에 순적하게 교회 김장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애써주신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금요일에는 성탄 전야 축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할 수 없었던 성탄 전야 축제가 삼 년 만에 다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각 부서별로 많은 팀들이 참여하여 예수님의 탄생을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의 탄생한 날을 기념하여 내일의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성탄 감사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이 땅에 다시 한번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이 땅 위에 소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일학교 교사 오리엔테이션이 교사 굿나잇 시간으로 드려졌습니다. 이날에는 이백 명이 넘는 주일학교 교사들이 참여하여서 이천이십삼 년 다음 세대를 귀하게 세워갈 것을 소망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여하신 교사들의 귀한 헌신으로 내일의 다음 세대들이 아름답게 세워져 갈 것을 소망해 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은 송구 영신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코로나로 다사다난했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새롭게 맞이하는 이천이십삼 년은 주님이 주시는 치유와 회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신년 특별 말씀 집회가 일월 구일부터 십일일 새벽과 저녁 시간에 달력의 새해에서 존재의 새해로 라는 주제로 백 주년 기념교회에서 목회하셨던 이재철 목사님과 내일교회 이관영 담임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진행됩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귀한 말씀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학교와 청년부 겨울 사역의 일정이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고등부가 태국 치앙마이로 단기 선교를 다녀오게 됩니다. 안전하고 은혜로운 선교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겨울 예침 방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예침 방학에는 창세기부터 출애굽기까지 성경 필사가 진행됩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참여하셔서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고 재충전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